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투데이입니다. 이번 주 토요일에 투데이사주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제는 내 사주가 어려운 이유. 사실 사주 공부 처음 시작하실 때 보통 다들 그러시죠? 내 사주라도 제대로 풀라고. 전체를 이제 보는 거는 좀 오래 걸리겠지만, 내 사주 정도는 조금만 공부해도 되지 않을까 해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사실 내 사주가 제일 어렵습니다. 예. 오히려 남의 사주 봐주는 게 더 좀 객관적으로 잘 볼 수가 있는데요. 내 사주가 보기가 제일 어려워요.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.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 같이 나누실 거고요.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사주를 좀 더 쉽게 풀 수 있을까? 그런 거에 대한 얘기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사주 보면서 이제 소통하고 수다도 떨고 그렇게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. 예. 이번 주 토요일, 그러니까 2022년 11월 5일, 이제 아시죠? 밤 9시입니다. 밤 9시. 네, 이때 투데이사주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사주 보러 오세요.